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오늘은 다이아 프라이데이. 오늘이 오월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이 여름에는 많이 드러내고 다니실 텐데 어떤 주얼리를 할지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오늘 여름철에 딱 맞는 주얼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명 뱀줄, 뱀같이 유연하다 해서 뱀줄. 또 왜 이렇게 비슷한데 오메가줄 이런 게 있어요. 걔는 딱딱해요. 이 뱀줄의 단점이 딱 꺾이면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 좀 뱀줄을 한다 싶으면 이렇게 두툼하게 하셔야 됩니다. 두툼한 뱀줄로 추천해 드리고요. 폭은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입니다. 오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두께감도 있어서 두께감도 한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돼서 요 정도 뱀줄이라야 편안하게 아무렇게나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새 또 뭐 불가리에서 세르펜티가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요새 뱀이 유행이긴 한 것 같아요. 끝부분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꼬리 체인이 있습니다. 모두 실버로 되어 있습니다. 금도 하고 싶다는 분이 너무 많아서 금도 찾아봤어요. 이거는 골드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무게를 재봤더니요, 십구 점 팔 그램 정도? 처음에는 요것만 보내드릴까 하다가 아, 금도 하나 소개해드리자 해서 공장을 찾아냈습니다. 요 끝부분은 지금 꼬리 체인을 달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사십오 센티미터고요. 사십 센티미터에 오 센티미터 여유 체인이 있습니다. 금 체인 같은 경우는 지금은 사십이 센티미터지만 저희가 꼬리 체인을 한번 넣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하나는 실버로 되어 있고요. 요건 십사 케이 골드 스네이크 체인입니다. 오늘 실버로 할지 골드로 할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 여기다가 무엇을 선택하시던 레이어드 테니스 하나 드릴 겁니다. 실버입니다. 한 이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cubic zirconia가 처음부터 끝까지 되어 있으면서 레이어드 테니스 하시면 너무 예쁘죠. 끝부분에 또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의 꼬리 체인이 있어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니스 레이어드 목걸이는 끝부분이 뒤집어지는데 이런 맛으로 편안하게 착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골드냐 십사 케이냐 또 실버까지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버냐, 실버 색깔도 똑같은 실버 색깔에 스네이크처럼 유연하게 되어 있습니다. 폭은 동일하고요. 오늘 실버를 선택해도 이 레이어드 테니스 실버로 동일하게 갑니다. 실버는 옐로우냐 화이트냐 두 가지 색깔이 있고요. 나는 진짜가 좋아 하시는 분들은 십사 케이 뱀줄로 이렇게 레이어드 하게끔 저희가 요거 선물로 또 드릴 겁니다. 제대로 된 뱀줄은 한 오 밀리미터가 넘었으면 좋겠어요. 오 밀리미터 이하는 좀 얇아서 안 예쁘고 쉽게 꺾여서 착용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튼튼한 뱀줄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요 실버가 조금 얇은 듯 하네요. 금이 조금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되면 오 밀리미터 정도 되면은 충분히 예쁘게 착용할 수가 있고요. 오늘 목걸이로는 실버로는 구만 구천 원, 금으로는 백칠십구만 원입니다. 저희가 한번 이렇게 검색해 봤는데 이십 그램 정도 되는 금 목걸이들이 이백만 원 전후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넘는 것도 있고. 저희가 금액을 공장과 협의해서 아주 좋은 금액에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목걸이만 소개하려고 그랬다가 여름이면 팔찌잖아 이래서 팔찌를 또 소개하겠습니다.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뱀줄 팔찌, 시원한 느낌이 있죠. 화이트 골드의 느낌은 시원한 느낌, 그리고 옐로우 골드의 느낌은 고급진 느낌. 화이트냐 옐로우냐 선택하시면 팔찌도 동일하게 이렇게 레이어드 테니스 실버로 드릴 겁니다. 큐빅 지코니아의 빛반사가 뛰어나고요. 정교한 세팅까지 다 마무리가 되어서 화이트냐 옐로우냐 선택만 하시면 되고요. 이 모든 것은 실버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금액이 사만 구천 원입니다. 팔찌에도 삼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 체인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스네이크 체인 굳이 뭐 이백만 원씩 주고 금줄을 저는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래도 금이 좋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오늘 금으로 하시고요. 실버로 이렇게 제가 좀 잠깐 해봤는데 투톤도 너무 예쁘네요. 하나는 화이트, 하나는 옐로우. 두 개 사셔서 이렇게 나눠서 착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철에 어떤 주얼리 할까 너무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 이런 볼륨감 있는 뱀줄 진짜 인기가 많습니다. 오늘 하나씩 구매하셔서 구만 구천 원에 그것도 실버로 두 개의 목걸이를 준다. 정말 가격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이 혜자예요. 다음에도 좋은 상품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댓글로 쫙 남겨주세요. 저희가 댓글 보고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안녕.